그리고 박찬대 상임총괄선대위원장을 비롯해서 선대위 지휘부와 당직자 그리고 선대위 관계자들이 빈자리 없이 자리를 꽉 메운 채 긴장한 표정으로 출구조사 결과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국민의힘 상황도 보겠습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 모습 보이고요. 안철수, 나경원
1분 45초 남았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모습도 보이고요. 다들 긴장된 표정으로 출구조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분한 분위기 속에 긴장감이 감도는
가장 무엇을 의미하는지 카운트다운.
모두 마지막까지 총력 유세전을 펼쳤던 만큼 어떤 출구조사 결과를 받게 될지 떨리는 마음이 클 것 같습니다.
네, 자, 내 삶을 바꾸는 선택 2025 대통령 선거 출구조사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저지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 각자의 선택은 다르지만 이 순간 내가 찍은 후보가 당선되길 바라는 마음은 아마 모두가 같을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5년 동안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지도자는 누가 될지, 과연 유권자는 누구를 선택했을지 출구조사 결과 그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3년 만에 다시 기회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모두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가 중요하지요.
예기치 않은 그런 상황 때문에 발생한 운명입니다.
토론이 아니라 싸우자.
지금 말씀이 좀
굉장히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다는
똑하다고 보겠습니다. 김용현 이준석 어때요? 하면 된다.
네, 출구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앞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51.7%의 득표가 예측되고 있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39.3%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51.7%의 득표율로 예측 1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39.3%의 득표율로 2위로 예측됐습니다.
네, 출구조사 결과 발표와 동시에 더불어민주당에선 박수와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선대위 전체가 마음껏 환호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 국민의힘에서는 일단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는 모습입니다. 차분하게 출구조사 결과를 지켜보고 있는데 침체된 분위기도 느껴집니다.
네, 이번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예측 결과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출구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51.7%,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39.3%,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7.7%를 얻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네, 출구조사 결과 우세가 예측된 이재명 후보의 더불어민주당 선거 상황실, 서로 축하를 나누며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결과
네, 이번 대선 이재명 후보의 선대위원장으로 선거운동을 진두지휘해온 윤여준 상임총괄 선대위원장과 정은경 총괄 선대위원장 등 후보 곁에서 선거를 도왔던 여러 참모들과 당직자들 모두 기쁜 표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시도별 출구조사 결과 살펴보겠습니다.
서로 악수를 나누면서 서로 격려하고 있습니다.